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시간은 건강관리의 흔한 질환의 관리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흔한 질환 관리라 여러분들이 흔하게 많이 들어보고 많이 걸리지 않는 주위에서 많이 걸린 그러한 질환의 관리를 주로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상식적으로 이해하고 하나의 교과목이 아니라 사회에 나가면서 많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잘 듣고 잘 같이 배우고 나가보겠습니다. 예. 흔한 질환의 관리에는 국민 생활 수준의 향상과 건강에 대한 의식주의 향상되었으나 일상생활에서 흔하게 앓고 있는 질환에 대해서는 정확히 이해하고 이러한 지식에 근거하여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따라서 질환별 증상이나 발병 원인, 치료 과정, 예방법에 대하여 기초 지식을 습득함으로써 올바른 지식에 근거한 합리적인 의사 결정과 건강관리 방법을 실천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살펴봅시다. 소화기계 질환입니다. 소화기계 질환은 위염과 만성 비형 간염. 여러분들은 가끔 그 소화기 질환은 좀 많이 걸리죠. 어떻게 뭐 쉽게 얘기해서 그냥 뭐 얹혔다, 뭐 위가 이상하다 하는 다 하나의 소화기 질환 중에서 여기서 위염과 만성 비형 간염 질환인데, 비형 간염 질환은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그 헌혈 같은 거를 잘못 받을 때도 이 비형 간염이 전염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고요. 내분비 영양 대사 질환에서는 갑상선 질환입니다. 주로 내분비와 영양과 대사 질환에서 갑상선 질환인데, 그 퍼센트로 보면 갑상선 질환은 남성과 여성이 있어 여성이 한 7대 3으로 여성이 좀 많이 좀 걸리는 게 갑상선 질환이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 내분비하고 영양, 대사 질환 같은 건 여러분들이 영양도 그렇고 요즘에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청결들 해줬는데 그 청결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눈, 코, 귀 및 부속기 질환에서는 백내장과 녹내장과 중이염입니다. 여러분들이 눈과 코와 귀 및 부속기관의 질환 백내장. 여러분들이 우리가 대부분이 이제 여러분들도 축구 시합을 할 때나 운동할 때 보면 그 장렬하게 내려치는 햇빛을 보죠. 그 햇빛을 갖다 햇빛을 직접 보는 게 아니라 얼굴 들고 직사가 아니라 45도로 어느 정도 햇빛을 봐줘야지, 그걸 안 봐주고서는 눈이 상당히 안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보는 게 아니라 반사, 해를 직접 고개를 들고 보는 것이 아니라 45도 그 상태에서 햇빛을 보고 눈을 지그시 감는 방법을 여러분 해줘서 눈에 나름대로 자연에 관한 그 많은 것을 눈에 질환을 많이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혈액, 주혈기 및 순환기 계통의 질환입니다. 동맥경화증과 고지혈증입니다. 여러분들 뭐 현대병이라면서 많이 들어봤던 병일 겁니다. 동맥경화증과 고지혈증입니다. 이제 혈액의 주혈기 및 순환기 계통이니까 혈액하고 순환기 계통인데, 우리 사람에서는 사람마다 이제 의사들마다 건강을 상당히 중요시 여기지만 저는 이 혈액, 이 피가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우리 몸에 한 60, 70% 한가 혈액이라, 그 혈액의 60, 70% 물이라 그랬는데 그 얼마나 물의 중요성을 여러분도 아시겠죠. 쉽게 해서 혈액의 60, 70%가 물이라고 하는데 그 혈액의 60, 70%의 그 물의 중요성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물 하나하나 먹을 때는 여러분들이, 저는 늘 물 먹을 때는 깨끗하고 좋은 물을 먹되 차가운 물보다 약간 미지근한 물이나 약간 따뜻한 물을 먹어서 우리 몸에 36.5도면 거기에 빨리 적응이 될 수 있고, 물은 늘 따뜻한 물이 몸에 좀 좋고, 순환기계통 질환에서 고지혈증, 동맥경화증 같은 것은 여러분들은 뭐 아직 그렇지만 고지혈증 같은 건 여러분들이 음식에 먹는 습관에 따라서 이것이 많이 좀 움직이지 않나. 늘 여러분들 운동도 해가면서 먹는 그것을 갖다가 상당히 중요시 여겨야 될 것 같습니다. 호흡기 질환입니다. 급만성 기관지염과 천식입니다. 호흡기 질환도 여러분들 나름대로 요 질환에서 그 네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 소화기 질환과 내분비 영양 대사 질환 또는 눈, 코 및 부속기 질환, 혈액, 주혈기 및 순환기 계통 질환, 호흡기 질환, 어떻게 보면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어떻게 늘 우리 주위에 많이 들어보고 또 대수롭지 않게 지나가는 질환이라고 보지만 작은 것이 커지는 거니까 요 하나하나도 여러분이 참 조심해서 움직여진다면 몸은 좀 질환에서 좀 멀리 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좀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 소화기 질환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거기서 위염입니다. 소화기 질환의 위염은 정의입니다. 염증이 생긴 것으로 세균이나 약물, 음식물 등 자극에 대한 위점막의 반응으로 위 내부 점막에 염증이 생기고 그 부위의 상피세포의 재생이 일어나는 현상이다. 급성위염과 만성위염으로 구분하는데 상피세포의 재생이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우리 급성 위염과 만성 위염이 되는데 그 위의 안에 그 점막에서 많은 세포를 건네주고 많은 균을 건네야지만 그 자체 내에서 우리가 과식과 또는 음식물의 자극에 와서 오는 것이 많으니까 음식의 자극에 있는 것이 나름대로 많이 좀 피해주는 것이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하고 이제 살펴보듯이 이제 급성과 만성 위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급성 위염의 정의는 위 점막에 급성 염증이 있고 질병의 진행 경과가 짧고 대부분 원인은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원인을 이제 급성 위염의 원인은 위를 손상시키는 약물 복용, 아스피린, 진통제 같은 거죠. 나 심한 음주입니다. 위를 손상시키는 약물 복용이나 심한 음주, 자살 목적으로 부식성 물질을 섭취했을 경우 또는 자극성 있는 음식이나 상한 음식에 의한 독소 등 영양 또는 큰 수술이나 사고 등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위벽이 헐고 염증 반응이 나타나는 발생이 있습니다. 이제 대부분이 염증 반응을 많이 보고요. 약물 복용에 있어서는 우리가 그 아스피린이 피를 좀 맑게 해서 아스피린과 아스피린 뭐 다른 나라는 좀 저희 우리나라는 아스피린을 상당히 통제를 많이 하죠. 많이 하고 못 먹게 하고 또 어떤 편에서는 이제 어떤 약사의 처방만 받고서 먹으라는 데가 있고 또 다른 나라는 우리나라의 일반 건강 약처럼 비타민 있는 것처럼 수시로 먹는 사람도 있거든요. 하고 거기는 진통제 같은 것도 상당히 좀 약성이 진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좀 손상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좀 자극성 있는 것을 많이 좀 피하는 것이 급성 원인에 좀 줄이는 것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고 이제 그 다음에는 증상을 보는 겁니다. 급성 위염의 증상은 명치 부위의 가벼운 통증, 구역, 구토, 속쓰림 등을 호소할 수 있으며 식후 그득함, 복부 팽만감, 트름, 역류와 같은 소화불량의 증상도 발생하고 있고 진단을 살펴보면요. 위 내시경 검사 결과 소화성 궤양이나 종양 등 다른 질환이 발견되지 않는 채 위가 부거나 점막이 헐었거나 미세한 출혈점들이 발견될 때 위염으로 진단이 됩니다. 급성 위염의 치료 및 관리를 한번 살펴볼게요.
원인에 따라 유해 물질을 빨리 제거하고 위와 심신을 안정시키며 구토 시에는 진토제를 투여하고 탈수 증상이 심하면 수분 공급을 줄 수 있다. 식사는 하루 이틀의 급식 후 물을 마시기 시작하여 미음, 죽, 일반식으로 진행한다. 어떻게 보면 어떤 음식에 의해 자극을 주게 않기 위해서 미음과 죽과 일반식으로 진행이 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급성 위염의 경우 위산을 억제하는 치료와 더불어 원인 물질 제거나 스트레스가 없어지면 거의 회복하게 됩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뭐 아직 젊은 친구들이지만은 우리 몸에서 받아주는 게 있을 겁니다. 어디가 아프면 머리가 아프면 자동적으로 여러분이 손이 이마에 가듯이 여러분들이 이 급성위염이나 소화불량에 걸렸을 때 상당히 많이, 단순한 게 아니라 상당히 급성위염에 걸렸을 분들은 대부분이 바로 음식 같은 걸 못 먹을 것 같고 토할 것 같고 자극 있는 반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여러분들이 미음에서 죽에서 일반식으로 진행되는 과정, 바로 일반 식사로 가는 것이 아니라 미음이나 죽을 먹고 그걸 바탕이 되고 적응이 되어가면서 일반식으로 바꾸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식에서는요. 운동은 힘들어서 상당히 못할 거고, 그렇지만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먹는 음식만은 꼭 이런 식으로 바로 일반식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도 미음과 죽과 일반식으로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바꿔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만성 위염을 한번 살펴볼게요. 만성 위염의 정의입니다. 위 점막이 위축된 상태로 위 점막의 결손과 불완전한 재생의 결과로 발생하고 표층성 위염과 위축성 위염이 있다. 이제 표층성 위염과 위축성 위염을 한번 나눠서 한번 살펴볼게요. 표층성 위염은 위 점막이 부어있고 반상의 발적이 있지만 조직검사 위샘이 위축되지 않은 위염, 소화성 궤양과 동반하는 경우가 많다. 그냥 위염과 위축성, 표층성 위염은 위염과 소화성 궤양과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요. 위축성 위염이라 하면은 점막이 얇고 혈관이 보이며 조직검사에서 위샘이 위축되어 위암과 동반하는 경우가 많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혈관이 점막이 얇고 혈관이 보이고 조직검사에서 위샘이 위축되어 위암과 동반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성 위염에서 표층성 위염과 우측성 위염을 잘 살펴보고 미연의 모든 병과 모든 질환은 미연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고, 여러분들이 이 질환을 살펴보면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의 운동과 여러분들이 섭취하는 음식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상당히 많이 움직인다고 봅니다. 여기서 우리 학교가 이제 기독교다 보니까 늘 기독교보다도 나름대로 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서 하면은 삼위일체가 모든 게 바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만성 위염의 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원인에서는 식사를 빨리 하거나 불충분하게 씹거나 불규칙한 식사, 차거나 뜨거운 음식을 습관적으로 섭취하거나 자극성 있는 음식, 조미료, 불에 구운 음식, 알코올, 커피, 담배 등의 상용 등이 잘못된 습관에서 발생한다. 뭐가요? 만성질환이요. 특히 위축성 위염에서 유전적 요인이나 면역기능 이상으로 발생할 수 있고, 내분비 질환자, 즉 갑상선 기능 저하 및 항진증, 당뇨병에 의해서 발생이 많으며 빈혈이나 위궤양, 위절제술 등에도 발생할 수 있다. 참 위축성 위염이 참 무섭네요. 그렇죠? 중요한 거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 위축성 위염에는 유전적 요인과 또 면역 기능 이상으로 발생할 수 있고, 내분비 질환자에게서 발생이 많으며 빈혈이나 위궤양, 위절제술 등에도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증상은 한번 살펴볼게요. 표층성 위염 식후 상복부, 이게 명치쪽이죠. 상복부 통증이나 속이 메스꺼움, 답답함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위축성 위염은 명확한 증상이 없을 수도 있으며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 식후 상복부 불쾌감, 복통 등의 증세가 생길 수 있고 입맛이 떨어지고 구토나 메스꺼움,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진단을 한번 볼게요. 진단은 이제 급성위염과 만성위염, 급성위염과 좀 동일하다고 보고요. 치료 및 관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발생 원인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원인으로 생각되는 음료나 향신료, 지나치게 차거나 뜨거운 음식, 알코올 등을 피하며 아스피린, 항생제 등 약물 섭취나 사용을 자제해야 한다.
식사는 위에 부담이 되지 않는 종류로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도록 하고요. 자각 증상이 없을 경우에는 약물요법이나 대증치료로 표충할 수 있는 귀양량과 같은 제산제를 사용할 수 있고, 우측성 위염에는 위점막보호제나 위기능 운동 촉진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치료에서 위점막보호제나 위기능 운동 촉진제를 사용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한번 위촉진제, 위기능, 운동 촉진제 어떤 운동이 여러분들이 거기에 속한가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고 각자 맞는 위기능 운동을 한번 만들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빈혈이 있을 때는 철분제나 비타민을 투여하는 것이 좋다. 대부분이 뭐 여러분들 많이 할 겁니다. 철분제나 대부분이 빈혈 쪽 같은 여성분들이 남성분들이 많죠. 대부분 이제 여러분들 성장할 때 또 나름대로 에너지가 부족하고 빠른 성장 때 철분 같은 게 좀 부족할 때는 많이 빈혈이 오는 분들은 빈혈제나 비타민 같은 걸 같이 동시에 투여하는 먹는 것이 좀 좋다고 나와 있네요. 위를 보호하는 식습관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어떻게 해야 위를 보호할 수 있나, 그 식습관을 내한테 기르는 겁니다. 대부분의 모든 식습관은 3개월을 해야만이 곧 조금씩 바뀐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인 식생활입니다. 일정한 식사 시간과 식사량입니다. 여기서 대부분 남성분들은 이제 군대 가면 규칙적인 생활을 같이 단체를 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먹는 자기 양도 저희 때는 다 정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면 군대 집에서 있을 때보다 그 고된 훈련과 고된 하면서 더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규칙적인 식생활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규칙적인 운동도 상당히 좀 한몫을 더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지만 한 가지 단점은 스트레스는 있겠죠. 하고 자극성 있는 음식 및 불에 태운 음식을 회피해라. 지금 뭐든지 어떠한 자극성이 강한 음식은 몸에 좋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불에 태운 음식 같은 거 중에서 여러분들 대부분 불에 태운 음식은 여러분들이 고기를 구워 먹을 때 가장 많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감 없이 요즘에는 뭐 많이 자기가 음식을 모두 지키겠지만 가위로 그 탄 것을 잘라내고 아까울 때는 하고 태우지 않는 음식을 여러분들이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자기 직전에 먹지 않는다. 잠자기 직전에 먹지 않는다. 그게 우리 보호에 상당히 좋다는데 뭐 하지 말라면 하고 싶은 게 사람의 심정일 겁니다. 대부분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잠자기 전에 먹지 말아야 되는데, 먹어야 잠이 온다는데 어떻게 합니까? 어떤 제가 좀 하나 권하고 싶은 것은 잠자기 직전에 먹지 않는데 잠잘 때 먹어야 꼭 너무 배고프거나 너무 먹고 싶을 때는 물 한 잔 드시고 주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식전에 음식 이야기나 좋은 냄새를 맡으면 충분히 수분 섭취를 한다. 식사는 즐겁게 한다. 식사는 즐겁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다 그랬죠. 그게 뭡니까? 기도하고 식사하시면 즐거운 식사가 될 겁니다. B형 간염입니다. B형 간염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생물인 B형 간염 바이러스에 의해 간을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을 의미한다. 혈청 간염이라고도 한다. 여러분들은 뭐 바이러스와 세균 정도는 여러분들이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좀 들었고, 지난 시간에 제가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경과는요, 6주나 6개월가량의 잠복기를 거쳐 증상이 발현된답니다. 6주나 6개월. 대개 70%는 1에서 3개월 이내에 회복이 되고 면역을 얻게 되지만 15% 정도는 만성 간염으로 이행하며 또 일부는 간경변증으로 이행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원인은 B형 간염의 원인은 감염된 어머니에게서 자식에게로 수직 감염을 이룰 수 있고, 성접촉이나 환자의 혈청이나 혈액, 오염된 주사기 등을 통해서 감염이 됩니다. 대부분 여러분들이 B형 간염의 원인은 대부분 많이 보면 유전적인 것도 있다고 그러고, 또 성접촉 관계 또는 환자의 그 혈액, 혈청이나 혈액 같은 게 많이 되고, 주사기는 요즘에는 뭐 주사기를 다시 또 꼭 또 쓰고 또 쓰고 하는 건 없을 겁니다. 그리고 혈액을 받을 때는 철저한 조사를 한다고 하더라도 가끔 이런 미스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상당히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 미연에 예방하는 게 질환을 가장 예방이 가장 첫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증상을 살펴볼게요. 증상은 초기에 감기가 비슷한 증상을 보이다가 식욕감퇴, 피로, 구토, 체중 감소 등의 증상이 동반할 수 있으며, 황달을 보이다가 회복되지만 만성화되는 경우에는 특별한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경우도 많다. 병원 진단을 한번 살펴볼게요. 간 조직 검사가 가장 정확하지만 일반적으로 혈액을 채취하여 간 기능 검사와 바이러스 표지자 검사를 함으로써 확인할 수 있다. 간 기능 검사에서는 손상된 간세포에서 유출되는 효소입니다. AST와 ALT가 증가시켜 나타나는 거고요. 바이러스 표지자 검사는 B형 간염, 즉 표면 항원이 양성이고요. 또는 B형 간염 표면 항체 음성을 나타납니다. B형 간염의 표면 항체가 양성인 경우는 B형 간염에 대한 면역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방 차원을 한번 볼게요. 뭐 예방이 최고라 그랬죠? 예방 차원을 볼게요. 간염은 3차에 걸쳐 예방접종으로 항체를 형성시켜 예방이 가능하고 일회용 주사기를 사용함으로써 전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혈용 혈액 자재에 대한 간염 바이러스 검사를 반드시 시행합니다. 뭐요? 수혈용 혈액 제제에 대한 간염 바이러스를 반드시 시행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치료 및 관리에 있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B형 간염의 일상생활에서 치료와 관리 차원입니다. 일상생활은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으며 적당한 운동도 가능하고요. 식이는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몸을 보충하도록 고단백, 고칼로리, 고비타민이 좋으나 억지로 맞추기보다는 골고루 넉넉하게 입맛에 맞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식이요법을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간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몸을 보충하도록 고자가 들어갑니다. 고단백, 고칼로리, 고비타민이 좋으나 억지로 맞추기보다는 어떠한 것을 가리지 않고 골고루 넉넉하게 입에 맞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식이요법의 최고라는 거죠. 그러니까 식이욕 부진과 구역질이 심한 경우에는 포도당과 아미노산 수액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식욕 부진과 구역질이 심한 경우에 포도당이죠. 포도당과 아미노산 수액을 공급받는다는데 대부분 식이요법에서 구역질 같은 거 심할 때는 포도당과 아미노산은 대부분 이 장에서 이상이 있을 때 대부분 이 포도당과 아미노산을 많이 수액을 공급을 많이 받더라고요. 남들 물론 갖고 계시고요. 약물은 항바이러스 약제를 투여하는 겁니다.
하고 내분비 영양과 대사 질환을 한번 두 번째로 살펴볼게요. 내분비 영양과 대사와 질환에서 갑상선 질환입니다. 갑상선 질환은 갑상선은 여러분들 넥타이죠. 나비 모양으로 목이 전면 아래 부위에 위치하는 내분비 기관이고요. 갑상선에는 2개월 정도의 호르몬이 비축되어 있다고 봅니다. 예, 그림 의학용어는 나중에 책에 한번 보고요. 잠깐 쉬었다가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